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바로 하둠에 대한 영상이고요. 하둠을 어떤 순서로 사냥을 해야 되는지, 또 어떤 팁이 있는지 그런 것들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 준비했습니다. 자, 우선 방송을 하다 보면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전투력이 얼마인데 어디에 사냥을 해야 돼요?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 네, 근데 하둠 같은 경우는 사실은 높은 데를 사냥하든 낮은 데를 사냥하든 경험치에 비례해서 성수가 소모가 되죠. 그렇죠? 이거는 유튜브 영상에 다 있습니다. 소모가 되고 드랍률에 비례해서 나오는 보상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내 전투력이 높다 그래서 무조건 높은 데를 돌아야 되고 그런 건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고 어떤 방식으로 돌아야 되느냐. 우선은 기본적으로 지식 위주로 돌아야 되겠죠. 지식 위주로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하둠 각 맵을 눌러보게 되면, 하둠의 각 맵을 눌러보게 되면 이렇게 지식 이런 식으로 완성도가 있습니다. 하둠 지식 레벨 완성도가 있는데, 이런 지식들은 보면 일일이 눌러보시게 되면 뭐 생명력도 마찬가지고 공격력, 방어력도 마찬가지고 다 포함이 되는 게 이런 지식 완성도가 있는 지식이라 보시면 됩니다. 근데 내가 만약에 이 지식이라 하면은 어떤 걸 먼저 올리면 좋습니까? 당연히 체력보다는 공격력, 방어력을 먼저 올리는 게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공격력, 방어력이 많이 있는, 뭐 예를 들어서 뭐 가장 제가 처음에 설명할 가장 좋은 자리 내성터 같은 경우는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한 자리에서 공방 이렇게 오르니까 이런 자리 좋은 자리라고 보통 하는 겁니다. 뭐 꿀자리라고 하면은 한 자리에서 얼마나 많은 공격력, 방어력 지식을 한 번에 얻을 수 있느냐, 그게 꿀자리고, 꿀맵이라고 하면은 그 한 맵에 얼마나 공격 방어 지식이 많으냐, 또는 한 자리에서 얼마나 빨리 끝낼 수 있느냐가 이제 꿀자리라고 꿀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다들 좀 크게 착각을 하시는 거는 공격력 방어력만 한다 라고 이제 생각을 좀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결국에는 이것도 컨텐츠예요. 다 토벌과 마찬가지로 결국에는 전부 다 해야 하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어차피 전부 다 해야 됩니다. 전부 다 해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딱히 이런 영상을 안 만들려고 했는데 굳이 사냥터 추천을 해달라고 하니까 네, 사냥터 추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여기에 메모장에 적혀있는 이 사냥터들 말고도 뭐 거인족이라든지 좋은 사냥터가 많지만 사실 이 정도 있는 지식만 다 한다 그래도 한 달 넘게 걸려요. 이거만 다 해도 한 달 넘게 걸리기 때문에 우선은 이 정도만 돌아서 한 달 정도 넘게 하시다 보면은 네, 그냥 어차피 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파악이 되실 거니까 우선은 이렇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돌아야 될 곳은 폐성터 내성이에요. 여기가 왜 좋으냐면 세렌디아 자치령에 있습니다. 세렌디아 자치령이 오른쪽 밑에 있어요. 오른쪽 밑에 폐성터 내성 안쪽 자리가 있는데 그 한 자리 제일 깊숙한 곳 가시면 돼요. 그냥 거기서 한 반나절 키놓으면 다 만렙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자리예요.
네, 그냥 3단계 올리시고 폐성터 내성 여기 그 제일 처음 추천하고요. 두 번째 추천하는 맵은 뭐 투력을 적어놓긴 했는데 카프라스 동굴. 네, 여기 좋습니다. 카프라스 동굴은 여기 이제 북부 직할령에 가시면은 여기 오른쪽 위에 있어요. 북부 직할령에 가시면 오른쪽 위에 있는데 여기도 그러니까 들어가셔가지고 그냥 몹 많은 곳 있거든요. 세워두시면은 전부 공방이죠. 전부 공격입니다. 네, 보이시죠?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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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네. 그래서 이 카프라스 동굴 같은 경우도 필수 자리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폐성터 내성 다 올리시고 하루 쭉 돌려서 올리시고 그 다음 날은 카프라스 동굴 가서 쭉 올리시면 돼요. 두 개. 그쵸? 그 다음에 추천하는 곳은 어디냐면은 여기 브리나무 유적지가 있죠. 네. 브리나무 유적지 위에 브리나무 숲 동굴이라고 있어요. 여기는 몹이 두 마리입니다. 경비병과 수호병, 경비병과 수호병. 경비병이 많이 몰려있는 자리가 있고 수호병이 많이 몰려있는 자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경비병이, 자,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한쪽에 몹이 많이 그 몬스터가 경비병만 있으면 경비병이 엄청 빨리 오르겠죠. 만약에 경비병 있고 수호병 있고 돌격병 있고 화살병 있고 종류별로 있으면 찔끔찔끔 오르지만은 이게 숫자가 지식이 적지만은 그러니까 몬스터가 똑같은 게 다 몰려있기 때문에 빨리 올라요, 대신에. 그러니까 이것도 반나절하면 만땅되고 이것도 반나절하면 만땅, 자리 두 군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경비병 쭉 올리시면 되고 수호병 쭉 올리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하루 만에 끝내는 거. 그렇게 해서 이렇게 별표를 쳐놨어요. 폐성터 내성, 카프라스 동굴, 그리고 브리나무 숲동굴 이렇게. 그리고 이제 제일 낮은 투력 보시면 4400 그 투력대에 알레한드로 농장이라고 있어요. 알레한드로 농장. 여기는 왜 적어놨냐면은 저는 이게 한 번에 다 해결하지 않은 곳을 추천하고 싶지 않은데 여기 북부에 가시면 알레한드로, 아 북부가 아니라 여기 세렌디아에 가시면 알레한드로 농장이라고 있죠. 여기 보시면은 나머지들은 다 체력이 따로 또 일일이 찾아서 깨야 되는 애들이고요. 얘들은 근데 다 아마 몇 마리만 안 잡으면 2렙으로 끝나는 애들일 거예요. 그죠? 근데 얘네 호박귀신 같은 경우는 한 마리죠. 근데 얘는 폭진 지역이 있어요. 똑같이. 알레한드로 농장에만 가면은 호박귀신만 나오는 곳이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알레한드로 농장 그 자리만 세워놓으면 이것도 반나절하면 요거만 만렙이 돼요. 물론 요거는 일일이 찾아가지고 하나씩 좀 다 깨야 됩니다만은. 그래서 초반에 뭐 알레한드로 농장, 그리고 폐성터 내성, 카프라스 동굴, 그리고 브리나무 숲 동굴 이렇게 클리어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부터는 뭐 카란다 능선, 카란다 능선 여기 거기 중부에 있죠. 중부에 여기 중립 국경지대에 있는 카란다 능선과 하피절벽 가시면 이렇게 공격 방어력 체력 가진 이렇게 몹들이 많으니까 이 투력은 뭐냐면은 여기 권장 전투력이 권장 전투력. 각 지역마다 권장 전투를 적어둔 거고, 그 다음이 이제 뭐 버림받은 땅. 네. 버림받은 땅 세렌디아에 있나요? 버림받은 땅이 아 여기 있군요. 북부에 있군요. 네. 하둠 버림받은 땅 여기 가시면 되고, 그 다음이 트롤 방어 권투 언덕. 네. 트롤 방어기지 권투 언덕이 아마 네. 진짜 찾아가기 <laughs> 뇌정지 올 것 같네요. 네. 여기 있네요. 트롤 방어기지와 권투 언덕이 여기 똑같이 여기 있고요. 그리고 다음이 사운힐 캠프 트리나 요새죠.
그쵸. 여기 동남부에 있는 사우닐 캠프, 트리나 요새 두 군데인데, 사우닐 캠프도 은근히 꿀맵이죠. 이런 데 보시면 방어력, 공격력, 뭐 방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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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력 이런 식으로 공격력, 방어력 이렇게 있는데, 사우닐 캠프나 아니면 권투 도시면 되고, 그리고 거인족 자리가 빠져있는데 거인족도 괜찮고, 나중에 좋은 자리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듣다 보니까 어떤 걸 느끼시겠어요? 아니 이 새끼는 다 좋다고 하네. 다 좋은 게 맞아요. <laughs> 이 새끼는 뭐 그냥 모든 걸 다 좋다고 하면 그 아무 때나 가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네. 바로 파악하신 겁니다. 다 좋습니다. 그 다음이 그나마 이대로 쭉 가시면은 손해는 안 봅니다. 그 다음에 만샤숲 깊은 곳. 만샤숲 깊은 곳은 바로 여기 북부 서남부. 여기에 만샤숲 깊은 곳이 있는데 여기는 오거가 따로 있어요. 오거는 몇 마리 안 잡으면 이래 모르니까 따로 올리고, 여기는 뭐 언덕 그 입구에 들어가서 언덕 위에 올라가면은 다 있으니까 잡으시면 돼요. 그 다음이 칼페온 신전이죠. 칼페온 신전에 여기 이제 다 찍어놨는데 이렇게 칼페온 신전 들어가서 하시면 돼요. 그 다음이 아그리스 제단. 임프 잡는 거죠. 임프. 세렌디아에 가시면, 세렌디아가 아니고 여기 네, 발레누스에 있나요? 아그리스 제단 여기 있죠. 발레누스에 여기 또 아그리스 제단 클리어하시고, 그 다음이 마녀의 예배당이죠. 여기 서남부에 있는 마녀의 예배당 여기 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약탈의 숲. 약탈의 숲도 아마 네, 발레누스 오른쪽 아래에 있습니다. 여기 오른쪽 아래에 약탈의 숲 여기 클리어하시면은 네, 됩니다. 약탈의 숲. 그 다음이 이제 크론성이랑 크론성 순찰로, 여기도 꿀이에요. 제가 최근에 클리어를 했는데 크론성 입구랑 여기가 투력이 8000대인데 보통 이제 하둠 같은 경우는 플러스 1000 정도면 쉽게 잡을 수 있어요. 그냥 보통 이제 내가 많이 뭐 9000이면 8000대 잡을 수 있으니까 크론성이랑 여기 크론성 순찰로 두 군데 정도 도시면 되지 않겠나. 우선은 이 정도입니다. 여기에 있는 거 지식 다 클리어 하시는데도 거의 한 달이 걸리고, 솔직히 이거 한 달 하면서 어떤 식으로 하둠을 돌아야 될지 계획을 못 세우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은 사실은 게임에 대한 재능이 없다고 보시는 게 맞겠죠. 사실 이 정도만 돌면은 아, 내가 돌아가지고 이거 올리고 저거 올리고 자 이번에 이맵 가서 올리고 이 정도의 그 패턴이나 이제 본인들의 그 루틴은 정할 수 있을 정도가 되실 수 있는 정도 양이기 때문에 설명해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제 투력 같은 경우는 굳이 전부 다 5렙을 찍기 위해서 돌리실 필요는 없어요. 저는 물론 이제 약간 이런 뭐라고 해야 되지, 이런 좀 깔끔한 걸 좋아해서 5렙을 찍긴 했는데 사실 4렙부터 잘 안 오릅니다. 그러니까 3레벨 정도까지 찍는 거죠. 이렇게 쭉 도시면서 3레벨 정도까지, 네, 3레벨 정도까지만 도시고 투력을 빨리 올려요. 최대한 빨리 올린 다음에 이거 이의 맵들도 쭉 도시면서 3레벨까지만 먼저 찍어요. 그 다음에 또다시 이제 5렙으로 찍는, 물론 아마 저랑 비슷하게 무조건 5렙만 찍고 넘어가시려는 성격이 계실 겁니다. 저도 <laughs> 굉장히 찝찝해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찍었는데 3레벨만 찍고 돌아가는 게 효율적으로는 굉장히 좋다는 거 자, 알려드리고, 그리고 이제 일단 대충 뭐 돌리는 방법 아시겠죠? 일단 뭐 투력은 4800이면 한 5000 몇백 되면 되고, 5500이면 6000대 한 1000 정도만 높아도 다 돌릴 수 있고, 그리고 좀 어렵다고 하면 그냥 물약 먹고 돌리면 돼요. 어차피 하둠은 경험치 얻는 양에 비례해서 경험치 양에 비례해서 성수가 줄어들고 그 드랍률에 비례해서 올라가는 거지, 뭐 내가 몹을 빨리 잡는다 늦게 잡는다 그래가지고 이 성수가 늘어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는 뭐 저처럼 이렇게 과금을 해서 무한으로 성수를 돌릴 수 있는 분들은 중요하겠지만 일반적으로 이렇게 따져가지고 돌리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성수 수급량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이제 그런 그냥 크게 투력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지식 따라서 공방을 준 지식 따라 돌리시면 된다는 거고, 자 일단 이렇게 돌리는 거 말씀드리고, 뭐 꿀자리 같은 것도 뭐 나름 이제 여러 사람들이 꿀자리다 뭐 여러 포럼, 여러 이제 공식 카페라든지 포럼이라든지 뭐 커뮤니티들에 많이 나와 있는데 사실 지금 꿀자리라는 가봤자 다 차 있어요. 네, 사람들이 뭐 몇 명씩 비비고 있고 굉장히 좀 이미 꿀자리가 아니고 어떤 게 꿀자리냐면 그냥 아까도 말씀드렸죠. 그냥 여기 지도 있죠, 지도. 네. 이 지도 이 한 맵 안에서 이 모든 지식이 다 해결되냐 안 되냐 이런 게 어찌 보면 꿀자리긴 한데, 사실은 뭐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특정 몬스터가 많으면 그게 빨리 오르고 특정 몬스터가 적으면은 이제 분산돼서 나눠서 많이 오른다 뭐 이렇게 말씀드렸듯이 한 번에 많이 오르는 게 꿀자리라고 결정을 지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차라리 집중적으로 올릴 수 있는 데서 똑같이 나눠서 올려버리게 되면은 결국엔 더 빨리 오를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우선 이렇게 차례대로 돌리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제가 알려드리려는 팁은 여러 가지 한 두 개 정도가 팁이 있습니다. 어떤 팁이 있는지 일단 아그리스 재단을 이동을 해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시는 내용일 텐데 또 구독자분들도 아시는 내용이겠지만은 하둠에서 상자가 진짜 안 나오죠. 보시면 펫이 안 돌아가요. 보이세요? 자, 펫이 안 돌아가죠. 이렇게. 왜 안 돌아가냐면은 하둠 패치를 해버렸어요. 패치를 해버린 이후로 이렇게 펫이 안 돌아갑니다. 근데 무조건 펫이 돌아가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게 있냐? 여기는 별사탕을 잡으면 돼요. 지도에 별사탕 보이시죠? 지도에. 왼쪽이 지도에 별사탕 보이시죠? 쳐요. 자, 이런 별사탕을 잡으면 무조건 줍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냥 무조건 맵을 돌면서 이것만 잡으러 다녀도 손해는 아니에요. 하지만 그거는 굉장히 좀 노가다가 필요하고 굉장히 불편하죠. 여기 우리 길드원인데 여기 왜 있냐면 제가 팁을 알려드렸기 때문이에요. 특정 지역에 가면은 이 별사탕이라 그래서 보스 몬스터죠. 중간 보스 몬스터. 그 보스 몬스터가 특정 지역에 젠이 돼요. 그러니까 한 군데만 젠이 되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 지금 여기에 젠이 됐죠. 방금 보시면은 여기에 젠이 됐는데 여기 다음 번엔 여기에 젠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젠이 될 수 있고 여기에 젠이 될 수 있어요. 네, 이 별사탕이라 그러죠. 보통 그런 거를. 근데 그런 별사탕을 잡으면 무조건 내가 사냥하는 거 이외에 사냥하는 거 이외에 이제 무조건 보상이 들어오니까 굉장히 어찌 보면은 몇 배 이상 효율을 낼 수 있는 거예요. 효율을, 그죠? 효율을 낼 수가 있는 건데, 근데 이 검은 사막에는 특정 지역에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보이는 지역이 그런 지역이에요. 그냥 여기 사냥을 하고 있으면은 요 네 군데 중에 무조건 뜹니다. 별사탕이. 그러니까 사냥하시다가 중간 보스가 뜨면은 가서 툭 잡아주고 돌아오면 돼요. 아니면 여기 사냥하다가 예를 들어서 여기서 중간 보스가 떴다. 그러면 사냥을 해요. 그러면 또 요새 여기 네 군데 중 또 뜨거든요. 그런 자리가 게임을 하다 보면 몇 자리가 있어요. 네, 그런 자리 잘 파악하셨다가 이제 아무래도 지금 여기도 아마 좀 기다리면은 여기 나머지 네 군데 중에 뜰 겁니다. 이 중간 보스가. 예를 들어서 다른 뭐 마녀 예배당 같은 경우는 여기 떴다가 여기 떴다가 여기 떴다가 해서 내가 사냥한 이 지역에서 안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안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 있는 아그리스 제단 같은 경우는 아까 요 자리 원래 제가 어제 여기 방송에서 하던 자리인데 요 자리에 사냥하면은 다 보여요. 네 군데서 어디에서 뜨는지 다 보입니다. 다 보이는 그런 식으로 이제 보고 있다가 가서 이제 잡고 보고 있다가 가서 잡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건데, 그렇게 좀 신경 쓰실 수 있는 분들은 그렇게 하면 좋다는 거 일단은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많은 연구 내용들이 이제 올라오고 있죠. 뭐 많은 연구 내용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어떤 연구, 야, 지도를 잘 보고 계셔. 떴죠? 또 떴죠? 보이시죠? 보이세요? 별사탕 여기 그대로 요 자리 떴잖아요. 그죠? 보이시죠? 여기 떴습니다. 그럼 또 잡으면 돼요. 그럼 또 들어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조금 더 효율을 낼 수가 있겠죠. 이 좀 약간 이거 어떤 건지 아시겠죠? 이 아그리스 제단도 그렇고 뭐 쿠르토 동굴도 그렇고 여러 가지 내가 사냥을 하다 보면 그 근처 자리에서 이렇게 제니 드는 게 있으니까 한번 좀 살펴보셨다가 이렇게 하면 좋을 거다 말씀드리고, 자, 뭐 이 정도 됐으면은 뭐 다 어느 정도 다 설명한 것 같은데 아마 뭐 추후에는 이제 뭐 흑정 모드에 대한 뭐 그런 내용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뭐 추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뭐 다들 좀 생각을 조금 너무 편하게 가시면 좋을 게, 어차피 하둠도 토벌이나 석방과 마찬가지로 어찌 보면은 좀 장기적으로 이 모든 것을 all 100을 찍는다는 생각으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희망학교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 목표를 어떻게 잡았냐면은, 그냥 이거 all 100 찍고 이거 all 100 찍고 all 100 찍자, 약간 조금 그런 식으로 잡았거든요. 사실은 이거를 뭐 어떻게 효율적으로 돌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어떻게든 <laughs> 효율적으로 더 성수를 수급하는 게 더 중요하다, 뭐 이런 게 더 중요한 것 같고, 우선은 많이들 그 요청을 하셨기 때문에 요 정도 순서대로 다 돌리시고 이 정도만 하셔도 한 달 넘게 걸리니까 그 뒤에는 이제 새로운 루트를 개척하시든지 아니면 뭐 제가 또 다른 영상 올려드리던지 아니면은 그냥 진짜 저처럼 이렇게 all 100을 찍는다는 마인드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체력도 중요합니다. 다들 공방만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데 공방만 중요한 게 아니라 체력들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나중에 전투를 하게 되면은 그 체력 한 방으로 한 방 못 살고 살고 또 차이 나고, 어차피 결국에는 뭐다? 전부 다 100을 찍어야 한다.
네, 어차피 지식도 마찬가지, 토벌도 마찬가지, 석판도 마찬가지, 하둠도 마찬가지. 어차피 여기 있는 것들은 다 100을 찍어야 하는 거기 때문에 요 정도 루트 정도만 돌아주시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올백을 찍는 식으로 아마 하시거나 아니면 뒤쪽에 이제 뭐 새로운 또 루트를 개척하시는 걸로 하는 게 좋지 않겠나. 아마 근데 이거 다 할 때쯤 되면은 많은 변화가 있어가지고 또 다른 공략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 그때는 또 제가 따로 공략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 네, 그 궁금하신 것들은 방송 오시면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매일 저녁 6시부터 방송합니다. 네, 추천 그리고 즐겨찾기도 많이 해주시면 좋거든요. 네, 매일 저녁 6시 아프리카TV 별의고양이 검색하시면 되니까 제가 방송에 오셔서 질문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